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저는 가족들과 함께 보냈습니다. 댓글 중에 어떤 분께서 페달에서 소리가 나요. 페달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 한 번씩들 다 있으셨을 거예요. 페달 소리 왜 날까요? 그게 페달인지 아닌지도 애매한 상황이 또 올 수가 있죠. 그런데 페달질을 했을 때 오른쪽으로 힘을 주니까 힘이 들어갔을 때 딱, 딱 규칙적으로 난다. 그러면은 의심해 볼 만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페달인가? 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을 거예요. 페달 같은데? 그러시면은 이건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확인하는 방법이 이걸 스핀들이라 그러죠. 이 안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베어링이 들어가 있고 스핀들이라고 하는데, 이쪽에다가 그 일반적으로 쓰는 윤활유 있죠. 윤활 기름을 좀 흘려서 넣어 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안쪽에 뭐 베어링이라던가 부닥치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데가 기름에 범벅이 되겠죠. 그러면은 소리가 일시적으로 묵음이 돼요. 틱틱 소리가 났던 게 툭툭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소리가 확 감소를 할 거예요. 우리 물속에서 뭐 두들기는 거랑 물속 바깥에서 두들기는 거랑은 다르죠. 그러니까 이 안쪽에 윤활유를 충분히 넣어서 한번 자전거를 다시 타봤을 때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 얘가 맞는 거죠. 얘가 범인인 거예요. 우리가 유격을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은 이렇게 크랭크에 붙어 있고 페달이 돌아가는데 체중이 실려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회전을 하면서 얘가 또 반대로 딱, 딱. 얘도, 얘는 지금 제가 일부러 좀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딱딱딱딱 소리가 나요. 왜 소리가 나는지 요거는 여러분들이 안쪽의 구조를 보시면은 정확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페달을 분해를 해볼게요. 이거는 웰고 페달이라고 하고요. 어, 일반 생활 자전거에 있는 페달도 비슷한 구조로 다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해하시는 데는 어렵지 않으실 텐데, 일단은 분해할 때 필요한 공구가, 전용 공구가 이게 복스가 있어야 돼요. 복스가 있어야 돼서 복스 세트가 있으면은 작업하기는 편하죠. 뭐 집에 있으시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없으면 또 사야 되니까. 근데 생각보다 이건 비싸지 않고 음, 뭐 활용도도 많습니다. 되게 싸게 샀어요. 저 만 오천 원인가? 동네 철물점에서 만 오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는 풀 수 있는 데가 없고, 여기 보면은 플라스틱 마개가 있죠. 플라스틱 마개가 이쪽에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양쪽 끝에 홈이 나 있죠. 이 홈이라는 거는 이 홈을 잡고선 제껴주세요 라는 표시예요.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를 조그만 거를 꽂아 가지고 얘를 갖다가 한번 빼볼게요. 이 구조를 정확히 아시면은 비슷해요. 클립 페달은 조금 다릅니다. 클립 페달은 조금 달라요. 그런데 클립 말고 음, 저 구독자분들이 생활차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개를 제거를 했어요.
빠지죠. 빠졌어요. 그러면 이 안쪽에 볼트가 있네요. 볼트가 있는데 이걸 볼트를 풀려면은 이 바깥쪽에 큰 구멍이 있는 게 복스를 넣으라는 뜻이에요. 여기가 막혀 있으면 이 안쪽에서 어떻게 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겠죠. 제가 여기 중간에다가 표시를 해놔야 되겠어요. 자꾸 벗어나면은 어, 신나게 설명했는데 여기 중간 벗어나면은 말짱 도루묵이죠. 자, 이 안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돌아가면 돌아가죠. 일단은 분해. 이 복스를 꽂아서 얘가 몇 밀리짜리냐면은 십 밀리미터짜리예요. 십 밀리미터짜리 복스를 꽂고, 그리고 이 끝에 페달 잡아주는 쪽에 몽키 스패너를 이렇게 잡고선 얘를 돌려줄 거예요. 원래 이렇게 쉽게 풀리진 않습니다. 제가 한번 풀었어요. 이렇게 풀면은 안쪽에 볼트가 이게 박혀버렸죠. 볼트를 빼야 되죠. 그래서 네오디움 자석, 요런 자석들 버리지 마세요. 요거 은근히 쓸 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 뽑으면 되죠. 베어링 같은 것도 요런 데다 붙여놓으면 작업하기 쉬우니까, 뭐 하드, 컴퓨터 하드 같은 거 버릴 때 찜찜하잖아요. 고장난 하드. 저는 하드를 뽀개서 그 안에 있는 네오디움을 빼서 쓰고 있어요. 되게 좋아요. 자, 일단은 이 안쪽에 구리스가 있고 볼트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 볼트는 그렇게 힘을 많이 꽉 조여 있는 볼트는 아니에요. 좀 약간 느슨하게 풀어져 있는 볼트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로 살짝 요 모서리 쪽만 잡아주고선 얘를 반대로 돌릴게요. 만약에 유격이 있는 페달이라고 그러면은 더 잘 풀릴 거예요. 유격이 있는 게, 자, 이 볼트를 좀 많이 풀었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요. 이 상태로 페달질을 하면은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이 안쪽에 보시면은 베어링들이 아주 작은 애들이 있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은 충분히 다 빠져나가요. 유격이 많을수록 자전거를 타고서 계속 충격을 받으면은 이 안쪽에 구리스가 묻어있는 베어링 애들이 묻어서 베어링들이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소리가 더 나고 더 망가지겠죠. 뭐 생활차 페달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데요. 뭐 이런 거 귀찮으시면은 그냥 저렴한 거 하나 사서 바꾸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고쳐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 이렇게 잡고 볼트 있는 데를, 어, 바닥에 기름이 묻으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 위에다가 다시 표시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자, 베어링들이 막 난리가 났죠? 베어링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 안에도 베어링들이 있고요. 어이구, 또 빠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작아요, 베어링들이. 몇 밀리짜리인지 한번 재볼까요? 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작아요. 음, 한 이 밀리미터 되네요. 직경이 이 밀리미터 정도. 뭐 한두 개 정도 잊어먹어도 괜찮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두 개 정도는 많이 잊어버리면은 그만큼 유격이 생기겠죠. 자, 베어링들을 일단 다 뜯어낼게요. 베어링들을 이쪽에 있는 거를 다 뜯어내고, 제일 좋은 거는 구리스가 많이 묻어있는 이런 것들은 또 그 유격이 생겼다 그러면은 이 안에 먼지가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깨끗하게 닦아주고, 깨끗하게 닦아주고 다시, 다시 구리스를 도포를 해서 얘네들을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지금 구조를 보여드리려고선 제가 분해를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생겼죠. 구리스가 안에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닦았어요. 얘 이름이 스핀들이에요. 스핀들이라고 합니다. 요 바깥쪽에 보면 고무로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더스트 캡, 어, 이제 먼지가 들어가는 거를 막아주는 애들이에요. 이런 거는 허브 쪽에, 우리 sprocket 쪽에도, sprocket 그 안쪽에 허브 쪽에도 얘네들이 있어요. 전에 허브 분해할 때 한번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닦았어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 안쪽에 베어링들이 촘촘하게 땡글땡글하게 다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요 페달 안쪽에 여기 하우스가 뭐죠? 베어링하고 하우스, 베어링들이 들어가 가지고 자리를 잡는 곳. 얘네들이 이렇게 껴져 가지고선 일단은 여긴 걸리겠죠. 그럼 이 끝은 어때요? 끝에는 이렇게 이렇게 놀겠죠. 근데 이 끝에도 베어링들이 안쪽에 잘 자리를 잡고 있죠. 안쪽에 있으니까 이 볼트 방향을 잘 보세요. 맨 처음에 맨 안쪽에 있던 볼트예요. 맨 안쪽에 있는 볼트를 보시면은 요 가장자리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살짝 곡선이 져 있죠. 이 베어링들이 요 곡선에 이렇게 닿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회전할 때 얘네들이 저항이 없이 잘 돌아가겠죠. 근데 만약에 반대로 조립을 하셨다, 이렇게 하면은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 홈이 이렇게 맞게 얘네들을 베어링을 하고 체결을 하고 얘를 돌려요. 얘를 돌리면은 여기 안쪽에 베어링 있는 이쪽에, 이쪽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눌려지겠죠. 그런데 이게 풀렸어요. 만약에 풀리면은 이 스핀들이 막 놀겠죠. 그래서 얘를 어느 정도, 얘는 막 돌아가는 애가 아니에요. 잘 보시면은 얘를 어느 정도 딱 유격이 없을 정도까지만 돌려주세요. 그리고 흔들어 보세요. 흔들면서 계속 유격을 봐야 되거든요. 유격을 있는지 없는지 흔들어 가지고서 보신 다음에, 어, 아까 볼트 어디 갔죠? 음. 이 볼트, 허브도 이런 방식이에요. 이 볼트를 얘는 픽스를 해주는 거예요. 고정. 안 돌아가죠? 아까 집에도 좀 애를 먹이더니 좀 잘 안 돌아가네요. 지금 돌아갔죠? 얘랑 얘랑 서로 엇물려 버리는 거예요. 얘가 락 역할을 해주는 거죠. 고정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얘가 고정 역할을 해주니까 얘는 풀리다가 얘랑 부닥치겠죠. 부닥치면 얘는 딱 걸려버려요. 안 돌아가게 딱딱 힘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 안쪽에 있는 볼트를 어느 정도 돌려서 유격이 없을 정도까지 고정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얘를 꽉 물려주면은 이 두 개가 이제 엇나가는 거죠. 그럼 얘는 고정이 되는 거예요. 픽스가 된 거예요. 그러고서 아까 분해 역순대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유격이 있다는 거는 페달을 자꾸 흔들면은 껐덕껐덕껐덕 거린다 그러면은 유격이 생긴 거예요. 안쪽에 볼트가 풀렸다는 얘기예요. 너무 많이 유격이 있으면은 얘네 베어링 애들이 도망갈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자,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구리스도 있어야 돼요. 구리스가 없으면은 안 돼요. 구리스가 있어야 돼요. 굳이 비싼 구리스가 아니더라도 뭐 자동차 이런 데 정비하는 데 친하신 분들 있으면 구리스 한 숟가락만 주세요. 이렇게 퍼오던지. 구리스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요 안쪽에 요 베어링 집 하우스라고 하나요? 베어링, 베어링 하우스? 갑자기 영상을 찍을 때는 생각이 머리가 초기화가 되는 것 같아요. 깨끗해졌죠? 이 안쪽이 깨끗해졌으면은 구리스를 리튬 그리스라고 그래요. 그리스도 종류가 있어요. 뭐 회전이 많은 것에 쓰는 거랑 회전이 적은 것에 쓰는 거랑 쓰는데, 저는 피니시 라인 테프론이라고 되어 있는 애를 하나 사놓으니까 정말 정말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정말 오래 쓰고 있어요. 그리스를 받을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안쪽에다가 그리스를 잘 발라주세요. 얘들은 회전이 잘 되게 하는 거랑, 그리고 그리스, 그 베어링들을 자리를 잡아주는, 베어링 애들이 도망가지 않게 꼭꼭 눌러주면은 잘 들어가서 박혀 있겠죠. 클립 페달은 조금 달라요. 클립 페달은 바깥쪽에 보시면은 그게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베어링들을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wheelset 생 허브에다가 스포크를 가지고선 완전히 생으로 조립을 하는 거, 휠 빌딩을 하는 거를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생으로 휠 빌딩은 안 해봤어요. 그냥 림만 교체는 해봤어요. 림 교체하는 거는 스포크가 그 막 이제 엇갈려 있잖아요. 그 엇갈려 있는 이렇게 크로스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하나씩 다 감아줘요. 이렇게 다 이렇게 엇물려 있잖아요. 그러고선 립, 그 니플을 다 풀면은 얘네들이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X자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림만 그대로 그 위에다 올려놓고 다시 조여주면은 아주 쉽게 림을 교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 완성 wheelset들이 너무 잘 나와서 막 커스텀으로 막 저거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들어갔죠? 들어가고, 원래는 이쪽도 다 빼주고 그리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할 거예요. 그리스도 지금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 더스트 실, 이 고무가 이쪽에 딱 붙어서 안쪽으로 먼지가 안 들어가게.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를 알겠죠? 구리스가 있는데 이 부분이, 구리스도 먼지들이 달라붙죠? 더 잘 달라붙겠죠. 그런데 이 실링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타다 보면 먼지나 흙 같은 거, 모래알갱이 같은 게 들어가서 베어링이랑 같이 이 안에서 뒹굴면은 소리가 더 날 수도 있겠죠. 자, 요 방향 조심하라 그랬죠? 요렇게 여기 안쪽에 튀어나온 쪽이 안쪽으로. 그래서 얘를 살살 돌려줘요.
자리를 잘 안 잡은 건지 휠 빌딩 얘기했었죠. 휠 빌딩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생짜로 해서는. 요즘에 휠 빌딩 하시나요? 완성 wheelset들이 너무 잘 나와서 따로 허브 따로 뭐 따로 이렇게 사는 비용보다 그냥 완성 wheelset이 더 싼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제 완전히 커스텀으로 내 바퀴를 만들겠다 그러면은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 자, 유격이 잡고선 흔들었는데 유격이 없어요. 그리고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요. 네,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면은 이 고정해주는 이 볼트를 올려놓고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생각보다 이렇게 자전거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있으실 줄은 그 몰랐어요. 그냥 자전거방에서 뭐 고쳐주세요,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줄 알았는데 제 구독자분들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매장을 하면서 이제 자전거 정비보다는 용품이라던가 의류 같은 걸 판매를 하고 있어서 그냥 자전거 손님분들 자전거 그냥 한 번씩 봐드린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어디가 고장났는지도 모르시고 좀 그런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본인 자전거가 어떻게 지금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런데 구독자분들은 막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반응을 해주시니까 제가 좀 신나요. 막 뭔가 더 가르쳐드리고 싶고 좀 가르쳐드리는 맛이 있다 그러나요? 지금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조금 뻑뻑, 뻑뻑하게 조금 뻑뻑해요. 됐죠? 유격도 자 조금 있어요. 얘를 조금 더 돌려볼게요. 원래는 안쪽에 있는 애부터 고정을 해야 되는데 네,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자, 그리고 캡을 씌웠어요. 유격이 전혀 없어요. 또 유격이 생겼다 그러면은 제가 금방 했던 방식으로 한번 손에 익으신 거기 때문에 금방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네, 굉장히 잘 돼요. 베어링 한두 개 뭐 없어져도 큰 저건 없을 거예요. 근데 뭐 많이 없어졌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집어넣으실 때 베어링도 깨끗이 닦아가지고 넣어야 돼요. 베어링이랑 흙, 흙, 덩, 이렇게 모래알갱이랑 같이 섞여가지고 들어가면은 나중에 돌아가면은 말 그대로 얘네들이 막 맷돌이 돼요. 막 돌멩이 막 갈아가지고 다 안에서 난리가 나니까요. 그렇게 해서 정비를 하시면 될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